안녕하세요. 여러분은 그냥 평범한 노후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노후를 꿈꾸시나요? 오늘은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위한 노후자금 계산법과 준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려면 충분한 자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과 퇴직연금만으로는 부족하죠. 그래서 개인적인 노후 준비가 필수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한 노후자금 계산법. 첫 번째, 원하는 것들을 list up 해보세요. 노후에 정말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 등 가치 높은 꿈을 그려보세요. 예로서 저 같은 경우는 레인지로버, 한강뷰 펜트하우스, 골프 회원권 등을 리스트하였습니다. 둘째, 리스트한 각 항목의 대략적인 비용을 조사하세요. 세 번째 단계로 비용을 월간 할부로 나누어 매월 필요한 금액을 산출하세요. 기본적으로 부동산은 10년 그리고 기타 비용들은 4에서 5년의 월할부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단계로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월 생활비를 정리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위에 3번과 4번의 총합에 150을 곱하여 나온 금액이 노후에 경제적 자유를 위한 자금의 목표가 됩니다. 이제 노후 준비 시작해야 할 때 전문가들은 현재 소득의 70에서 90%를 노후자금으로 준비하라고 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 평균 퇴직 연령 49.4세로 노후 준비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저처럼 만 50이 다 된 나이에 시작하면 늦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 노후자금 준비 방법 3가지. 첫째, 주식 투자. 주식은 장기적인 측면에서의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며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둘째, 부동산 투자. 저는 임대가 아닌 시세 차익을 노리는 가치 투자나 갭 투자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셋째, 부업. 월급쟁이는 수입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루트로 수익을 확대하여 잉여 자금을 더 만들 수 있는 추가 수익 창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이제라도 제대로 배워서 실전 투자를 시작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노후 준비 시작해보세요. 보다 상세한 노후자금 계산 방법은 댓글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노후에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함께 준비합시다.